자, 2019년 3월 학평 29번 문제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1 문제고요. 자, 우리가 여기 한번 그 네모 안에 있는 단어들을 우리 형광펜으로 한번 칠해보자. Silence는 침묵이에요. Voice는 목소리죠. 그죠? 동사로는 조용하게 만들다, 그 다음에 목소리를 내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겠죠. 자, 집중해 주세요. 자, 공부할 때는 무섭게 집중하고, 또 좀 쉴 때는 제대로 놀고, 네, 여러분들 그런 좀 집중력이 있어야 돼요. 자, improvement. 쌤도 어렸을 때 공부를 못하진 않았겠지. 근데 항상 가장 적게 공부하고 가장 성적을 좋게 만들려고 하는 방법은 뭐다? 되게 집중을 했었어요. 시험 기간에 특히 정말 집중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중학교 때 그리고 여러분들 집중을 진짜 많이 해놓으면 고등학교 가서 또 시간이 여유가 생겨요. 이게 되게 심플한 것 같아요. 돈이랑 비슷한 것 같아. 평소에 저축을 많이 해놓으면 나중에 쓸 게 많다 없다? 아주 쓸 게 많아지지. 지금 다 써버리면 나중에 쓸 수 있는 자원이 그렇게 없어진단 말이야. 그러니까 항상 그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 좀 준비하고 대비하고 집중하고. 자, loss는 손실, 상실이죠. 잃어버리는 거야. improvement는 향상시키고 발전시키는 거예요. loss는 잃어버리고 손해보는 거예요. 자, 그 다음 decrease는 감소하다, increase는 증가시키다 이런 뜻입니다. 됐죠? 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의문사 how에 파란색 하나 체크해 주시고요. 그런데 이 시점에서 문맥에 맞는 낱말의 문맥에다 여러분들 분홍색을 한번 칠해 주세요. 이 문맥이라고 하는 게 물론 이제 context잖아요. Context. 이게 주제예요. 주제. 글의 흐름. 그지? 같은 말이야. 자, 그래서 이런 수능 형태의 시험은 일반적으로 전체적인 주제나 전체적인 흐름을 묻는 그런 문제가 많습니다. 압도적으로 많죠. 자, 갑니다. 어떻게 하니? 리더는 만드니? 자, 이게 주어 동사예요. 어떻게 리더는 만드나요? 자, 그 다음 5형식이다. 그죠? 사람들이 느끼게 만드나요? Important. 중요하게 느끼도록 만드나요? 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예전에 쌤이 이런 얘기 한 적이 있습니다. 자, 주어 동사가 이렇게 있고, 요게 나오는 말이 같으면 뭐라 했어? 같으면 보어라고 했죠. 그죠? 그래서 나는 영어 선생님이다. 같으면 보어야. 그지? 자, 그는 잘생겼다. 이렇게 같으면 보어야. 근데 나는 너를 좋아한다. 같지 않으면 뭐라 했어, 쌤이?
목적어라고 했어요. 그죠? 그래서 나는 밥을 먹었다. 내가 밥이야? 아니란 말이야. 그치? 그래서 목적어는 같지 않다 했어요. 그 다음 하나 더. 나는 주었다. 탐에게 영화 티켓을 주었다. 자, 탐은 영화 티켓이 아니야. 아니죠? 그럼 이거 목적어란 말이야. 그럼 몇 형식이야? 나는 탐에게 영화 티켓을 주었다. 몇 형식이 되는 거야? 간목, 직목이니까. 사형식이 되는 거야. 그쵸? 자, 그런데 나는 만들었다. 탐이 공부하게 만들었다. 그럼 탐이 공부를 해요. 자, 그럼 선생님이 목적어를 해서 보어라 했어. 보어가 되는 거죠. 그럼 나는 만들었다. 탐이 공부하게 만들었다. 그러면 주동 목보가 되니까 몇 형식이 되는 거야? 요렇게 가면 몇 형식이 되는 거야? 5형식이 되는 거고. 요렇게 가면 4형식이 된다는 거죠. 그럼 여기 잘 봐. 자, 리더는 만든다. 사람들을. 자, 사람은 리더야 아니야? 리더야 아니야? 리더가 사람들을 이렇게 만드는데 리더는 사람이 아니야. 아니죠? 그럼 얘는 목적어라고요. 근데 리더는 사람들이 중요하게 느끼고 나 중요한 사람이야. 사람들이 이렇게 느끼게 만드는 거죠. 요거 성립해요 안 해요? 사람들이 느끼게 만드는 거죠. 그럼 이건 뭐라는 거야? 보어라는 거야. 그럼 이거 몇 형식 문장이라는 거야? 리더는 만든다. 사람들이 자기가 중요하다고 느끼게 만든다. 이거 몇 형식? 5형식이 된다고요. 이해되죠? 그리고 이 make는 지각동사이기 때문에 동사 원형을 썼어요. 원래는 to가 들어가야 되지만. 그쵸? 자, 첫째로. 자, 첫째로 갑니다. by, 함으로써. 얘들아, 전명구 먼저 걷어낼게요. listening, 녹색. listening to까지 녹색. 자, 귀를 기울여 줌으로써. them. 그들에게 귀를 기울이는 것에 의해 그렇다. 이런 뜻입니다. 이거 끝이야, 그냥. 여기는 주어 동사가 생략되어 있어요. 그들에게 귀를 기울이는 것에 의해 사람들이 중요하게 느끼도록 만든다. 이렇게 됐죠. 됐죠? 자, 그 다음 let them know. 자, let 주황색. 하게 해라. 자, 이것도 마찬가지야. 그들이 알게 만들어라. 그들이, 요거 쌤이 목적어도 녹색 체크해 볼게요. 그들이 알도록 만들어라. 목적어가 보어하도록 만들어라. 자, 그 다음에 요게 that이 생략돼 있다, 얘들아. that 주동이. 자, 문장을 길게 만들기 위해서 각종 녹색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 네가 존중하게. 그죠? 네가 존중한다는 것을 알게 만들어라. 자, 여기서 you는 리더가 되고 싶은 당신이야. 자, 당신이 만약에 리더가 되고 싶다면 만들어라. 그들이 알게 만들어라. 너가 존중한다는 것을. 그들의 생각을 네가 존중한다는 것을 그들이 알게 만들어라는 얘기입니다. 그쵸?
자, 그러면 리더가 되려면 네가 뭐 해야 된다는 거야? 다른 사람의 의견을 존중해주고 들어줘야 된다는 거야. 알겠죠? 자, 그리고 또 나옵니다. 만들어라. 주황색이죠? 그들이 그들의 의견을, 얘들아, 지금 분위기 보라고. 다른 사람의 의견을 존중하고 다른 사람이 말하는 걸 귀 기울여주고 다른 사람이 자신의 의견을 조용하게 만들까요? 다른 사람이 자신의 의견을 말하게 만들까요? 말하게 만드는 거죠. 그렇다면 여기는 뭐가 들어가야 된다? 여기에 voice가 들어가야 된다는 거야. 그쵸? 자, 진짜 리더는 다른 사람이 빛나게 만든다. 이거 우리 첫 일문에도 있었지, 그치? 그래서 그들이 목소리를 내도록, 그들의 의견을 목소리 내도록 만들어다라는 겁니다. 그럼 여기에 말하는 이 문맥은 어떤 문맥이야? 리더는 지가 잘 되려고 하지 말고 다른 사람이 좀 잘 되도록 만들어 주어라. 이런 얘기야. 그쵸? 다른 사람에게 자신감을 주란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 전명구입니다. 로서 추가되는 보너스로서, 추가적인 보너스로서 너는 일지 모른다. learn 배울지 모른다. something 무언가를 배울지도 모른다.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의 의견을 존중하고 다른 사람들에게 귀를 기울여 주면서 너도 뭔가를 배우게 된다는 얘기예요. 됐죠? A friend of mine이 주어예요. 자, 한 친구는, 내 친구 한 명은 과거에 말했다. 자, once는 과거에 나에게 말했다. 나에게 간접 목적어 동그라미 칠게요. 나에게 뭐에 대하여? CEO에 대하여 말했다. 어떤 CEO? 대기업, 커다란 기업, 대기업의 CEO에 대하여 말한 적이 있다. 자, who told 녹색 가야 됩니다. 얘들아, 요 who는 뒤에 보세요. 동사가 나오잖아. 그러면은 접속만 해서 되겠어, 안 되겠어? 동사만 있으니까 지금 얘가 접속만 해서 돼, 안 돼? 안 된다는 얘기야. 주어 역할까지 해야 되죠. 그쵸? 왜냐하면 접주동, 의주동에서 주어 역할을 해야 되잖아. 그치? 그래서 얘가 뭐겠어, 이거? 주격 관계대명사라고요. 그럼 얘가 이렇게 사람이니까 대기업을 꾸며주는 게 아니라 이렇게 CEO를 꾸며주는 말이야. 연결해 볼게요. 말한 CEO. 연결했냐? 말한 CEO. 됐냐? 한 명에게, 그의 매니저들 중에 한 명에게 이렇게 말한 대기업의 CEO에 대하여 나에게 말한 적이 있다. 됐죠? 자, 조금 이따 여러분들 쌤에 시켜볼게요. 자, 내 친구 한 명은 과거에 말한 적이 있어. 나에게 대하여, CEO에 대하여, 대기업 CEO에 대하여, 말한 대기업 CEO에 대하여 한 명에게, 그의 매니저들 중 한 명에게 이렇게 말한 대기업 CEO에 대해 나한테 이야기한 적이 있어. 이런 얘기입니다. 자, there is nothing 얘가 주어 동사야.
있다, 없다. Nothing. 없다. 자, 여기 there는 문장을 이끄는 아이고요. 부사고요. There is nothing. 아무것도 없다. 자, 녹색 갑니다. 네가. 얘들아, 이 문장 어렵다. 보세요. 네가 할 수 있는, 말해줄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 자, possibly 이런 것 때문에 해석이 안 되는 거야. 아, 해석 안 해도 돼요. 부사는 걷어내도 돼. 사실은 아마도 이런 말인데요. 그냥 걷어내. 자, 아마도 네가 나에게 말해줄 수 있는 건 있다, 없다? 없다. 간접 목적어 동그라미 칠게요. 너가 나한테 말할 거 없어. 닥쳐. 너가 나한테 말할 수 있는 거 없어. 이런 얘기입니다. 자, that 주동이라고. 자, 이거 노란색 체크할게요. 내가 하지 않았다. 이미 생각하지 않았다고. 그치? 자, 대하여. 자, about에 대하여 파란색 하나만 잠깐만 칠해봐. before는 괄호로 묶고요. 이전에. 얘들아, 이거 that이 요 관계대명사 얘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여기에 지금 about 다음에 명사가 있어, 없어? 없죠. 전명구에 명사 없죠. 그럼 얘는 접속만 해서 될 일이 아니다. 이 전치사의 목적어가 지금 필요하죠. 그죠? 그러면 목적격 관계대명사고 얘는 요렇게 선행사가 좀 멀어요. 아, 문장 어렵게 썼다. 그쵸? 괜찮아. 자, 이런 것들 봐놓는 거야. 자, 다시 갈게요. 있다, 없다. 일로 갈게요. 내가 생각, 아직까지, already. 내가 아직 벌써, 아직까지 생각해보지 않은 것은 있다, 없다? 없다. 예전에 내가 생각해보지, 그것에 관하여 생각해보지 않은 것은 있다, 없다? 없다. 그죠? 그럼 이렇게 가는 거야. 내가 이미 생각해보지 않은 것. 그죠? 에 대하여 네가 나한테 말할 수 있는 건 있다, 없다? 없다, 이런 말이야. 자, 나는 지금까지 다 생각했어. 뭐 네가 나한테 사장님 이거 모르잖아요. 그딴 말 하지 마, 이런 얘기입니다. 다시 갈게요. 자, 있다, 없다. 네가 말할 수 있는 건 없다. 나에게 생각해보지 않았다고. 내가 그것에 대하여 생각해보지 않았다고 네가 나한테 말할 수 있는 건 없어. 이전에 내가 생각해보지 않았다고 네가 나한테 말할 수 있는 건 없어. 이렇게 연결만 하면 돼요. 문법 부자가 아니니까. 알겠지? 자, 한 번만 더 할게요. 있다, 없다. 네가 할 수 있는 것. 아마도 네가 말할 수 있는 것은 없다. 나한테 말할 수 있는 건 없다. 내가 하지 않았다고. 이미 그것에 대하여 생각해보지 않았다고. 예전에 그것에 대하여 이미 생각해보지 않았다고 나한테 네가 아마 말할 수 있는 건 없어라고 매니저 중에 한 명에게 말한 대기업의 CEO에 대하여 내 친구가 나한테 말한 적이 있다. 사실은 이게 한 문장이야. 길죠? 그렇죠? 자, 이런 문장을 여러분들이 하나를 커버하시면 여러분들이 자기 실력이 그만큼 늘어나는 거예요. 자, don't tell 주황색.
말하지 마! 자, 이 사람 계속 하는 얘기야. 자, 여기 이 인용부호가 quotation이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면 이까지야. 사장이 이렇게 말합니다. 말하지 마! 자, 간접 목적어 나에게. 자, what you think 녹색이다, 그죠? 자, 쌤이 의문사 주어 동사는 뭐부터 해석하면 꿀이다? 주어부터 해석하면. 네가 생각하고 있는 것 해도 되고, 이 what의 1번 뜻은 무엇? 2번 뜻은 것이라고 했지, 쌤이. 자, 둘 다 괜찮아요. 네가 무엇을 생각하는지를 나한테 말하지 마! 네가 생각하고 있는 것을 나한테 말하지 마! 둘 다 괜찮아요. 알았죠? 자, 네가 뭘 생각하고 있는지 나한테 말하지 마. 네가 생각하고 있는 것을 나한테 말하지 마. 자, 내가 너에게 묻지 않는다면, 이 unless는 얘들아, if와 not의 결합형이야. 만약 내가 묻지 않는다면 이 말입니다. 노란색 체크할게요. 내가 만약 너에게 묻지 않는다면 네가 생각하고 있는 것을 혹은 네가 뭘 생각하는지를 나에게 말하지 마. 자, 이 사장님 동그라미야 세모야? 동그라미야 세모야? 야, 너 나한테 말하지 마. 네가 지금 말하는 거 나 다 생각해봤어. 그렇지. 세모죠. 그쵸? 좋습니다. 자, 그 다음 이니 그거 이해됐니? 이 말입니다. 이니 그게 너한테 이해됐니? 이 말입니다. 알겠냐? 이 말입니다. 자, 분위기 지금 좋아 안 좋아? 안 좋죠? 자, 상상해봐라. 자, self-esteem 이거 맨날 나오는 말이야. 자존감이 향상됐겠어? 아니면은 자존감이 상실됐겠어요? 상실됐겠죠. 오, 착하네요. 좋습니다. 자, 자존감의 이 상실을 한번 상상해봐라. 이게 답이네요. 그쵸? 자, 그러면 voice loss 이렇게 되고요. 그럼 애기들아, 이쯤 돼서 선생님이라면 그냥 바로 뛰어가요. 자, 될지 안 될지 한번 그냥 한번 해볼게. 반면에 때, 네가 만들 때, 한 사람이 느끼게 만들 때, 엄청나게 중요하다고 느끼게 만들 때 동그라미 세모. 동그라미겠죠? 에너지 레벨은 올라가겠어요? 내려가겠어요? 올라가겠죠. 그러면 답은 몇 번? 5번이라는 거야. 시간을 여러분들이 이렇게 줄일 수 있는 거야. 왜? 이미 글의 흐름은 나왔단 말이야. 주제도 파악됐단 말이야. 그럼 굳이 꼼꼼하게 다 볼 필요는 없다는 것이죠. 이해가 되죠? 자, 다시 올라갈게요. 그러니까 이런 어떤 직관적인 판단, 그리고 이건 뭐지? 라는 그런 어떤 의문, 이런 것들이 이 문제를 풀 때 여러분들 시간을 절약할 수 있게 만들어줘요. 중요한 내용이에요. 자, 상상해봐라. 그 자존감의 상실을 상상해봐라. 자, 그 다음 연결할게요. 매니저가 틀림없이 느꼈을 자존감의 상실을 생각해봐라. 얘들아, 이런 조동사 다음에 have pp를 쓰면 과거에 뭐뭐 했었어야 했다, 뭐뭐 했었으면 틀림없다 이런 표현이에요.
자, 이 매니저가 느꼈을 것이 분명한 그런 자존감의 상실을 한번 상상해봐라. 됐죠? 자, 그 다음 또 조동사 have pp가 나와요. 그것은 틀림없다. 낙담시켰을 것이 틀림없다. 내가 나중에 시험 문제 또 나와요. 고등학교 가면. 조동사 다음에 과거에 뭐뭐 했었어야 했어 할 때는 have pp를 이렇게 붙여줘요. 그것은 틀림없이 낙담시켰을 거야. 그를. 그리고 부정적으로 영향을 줬었음에 틀림없다. 이렇게 되는 거야. 얘들아, 여기서 must는 조동사 have pp는 뭐뭐 했음에 틀림없다야. 자, 우리 should have pp가 뭐뭐 했었어야 했다. 시험 치고 나서 나 공부 열심히 했었어야 했는데 할 때는 should예요. 그 다음 아, 지금 생각해보니까 걔가 진짜 착한 애였어. 그게 틀림없어 할 때는 must have pp를 써야 돼요. 조금 달라. 자, should have pp는 뭐뭐 했었어야 했다. must have pp는 뭐뭐였으면 틀림없다. 이런 뜻이에요. 자, 그것이 낙담시킨 것이 틀림없어. 그를. 그리고 부정적으로 영향을 준 것이 틀림없어. 그럼 affected는 분홍색, 주황색이 와야 되고 그의 performance. 여기서는 업무 수행이에요. 업무 수행. 자, on the other hand 파란색 체크하시고 연결사입니다. 반면에 다른 쪽에 있는 손으로는 이 말이니까 반면에 때 네가 만들 때 목적어 한 사람이 느끼게 만들 때 a sense of importance 중요하다는 느낌. 나 중요하구나. 이거 존재감이라고 해도 되겠지, 그치? 큰 존재감. 자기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큰 존재감을 느끼도록 만들 때 그 또는 그녀는 느낄 것이다. On top of the world는 여러분들 Top of the world라는 유명한 그 팝송이 있어요. Such a feelings coming over me 뭐 이런 거 있어요. 그죠? 자, 그래서 이게 세상 꼭대기에서 느끼는 기분. 뭐 be in the seventh heaven인가? 그죠? 우리가 아, 세계 뭐야 천국에 있는 느낌을 가지는 것. 정말 최고의 느낌을 가지는 것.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그녀가 이 세상의 최고의 꼭대기에 있는 느낌을 가지게 될 것이다. 세계 최고가 된 느낌을 가질 것이다. 이 말이야. 알겠죠? 동그라미를 느끼게 만들 것이다. 그리고 그 에너지 레벨은 일 것이다. 증가하게 될 것이다. Rapidly 빠르게 증가하게 될 것이다. 동그라미 세모 동그라미가 될 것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선생님이 해석을 깔끔하게 한번 더 해주고 마무리할게요. 어떻게 하니? 리더들은 어떻게 만드니? 사람들이 느끼도록 만드니? 사람들이 중요하다고 느끼게 만드니? 첫째로 의해서이다. 들어줌으로써이다. 그들의 귀를 기울여 줌으로써이다. 그럼 그 사람들은 뭐하게 만들어준 거야? 나는 귀 기울이고 그 사람들은 말하고. 그치?
자, 만들어라. 그들이 알게 만들어라. 너가 존중하고 있다는 것을, 그들의 생각을 존중하고 있다는 것을 알게 만들어라. 그리고 만들어라. 그들이 목소리 내게 만들어라. 자신의 의견을 목소리 내게 만들어라. 로서, 추가되어지는 보너스로서 너는 배울 수도 있다. 무언가 중요한 것을 배울 수도 있다. 내 친구 한 명은 과거에 말했었다. 나에게 대하여. CEO 한 명. 회사의 높은 간부예요. 대기업 CEO에 대하여 말한 적이 있다. 말한 한 사람에게. 그의 매니저들 중에 한 사람에게 이렇게 말한 대기업 CEO에 대해 말한 적이 있다. 있다 없다. 네가 할 수 있는, 아마도 말해줄 수 있는, 나에게 말해줄 수 있는 것 없어. 내가 하지 않았던, 이미 그것에 대하여 전에 생각해보지 않은 것에 대하여 네가 나한테 말해줄 수 있는 건 없어. 하지마. 꿈도 꾸지 마. 말하지 마. 나에게 네가 생각하고 있는 것을 하지 않는다면이야. 내가 묻지 않는다면이에요. 너에게 내가 묻지 않으면 네가 생각하고 있는 것을 나에게 말하지 마. 이니 그것은 이해가 되니? 상상해라. 그 상실, 자존감의 상실을 상상해봐라. 매니저가 틀림없이 느꼈을 자존감의 상실을 상상해봐라. 그것은 틀림없다. 낙담시킨 것이 틀림없다. 그를, 그리고 부정적으로 영향을 준 것이 틀림없다. 그의 수행 능력에. 반면에 때, 네가 만들 때, 한 사람이 느끼게 만들 때, 엄청난 중요한 느낌을, 존재감을 느끼게 만들 때, 그 또는 그녀는 느낄 것이다. 가장 기분이 좋게 느낄 것이다. 그리고 에너지의 수준, 에너지 레벨이 증가될 것이다. 빠르게 증가될 것이다. 이렇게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